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이주형, 이 번 김지찬, 대한민국 테이블 세터진은 고정이 되어 있고요. 오늘은 박주홍 선수가 삼 번에 올라와 있습니다. 사 번에 장재영, 오 번에 남지민, 그리고 신준우, 박민, 강현우, 박시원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김지찬 선수가 안타를 제일 많이 때, 뽑아내고 있고, 그 다음에 김주형, 그리고 삼 번을 맡고 있는 박주홍 선수.
예.
박주홍 선수가 지금 홈런 두 개를 때려내고 있으니까
예.
박주홍 선수한테 찬스를 만들어주고 초반에 박주홍 선수가 어, 홈런을 하나 터뜨려서 기선 제압을 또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사사키 미즈카미 배터리고요. 일 루수 니라사와 이 루수 사카시타, 삼 루수 이시카와 유격수 다케오카, 외야는 미야기, 모리, 니시 선수가 나와 있는 일본 대표팀입니다. 자, 드디어 사사키 로키의 어, 피칭을 보게 되네요.
그렇습니다.
네, 정말 뭐 많은 이야기가 있었고, 하지만 이번 대회 아직까지 등판을 하지 않았던 사사키 로키 선수인데 오늘 대한민국을 상대로 대회 첫 등판에 나서겠습니다. 오후나토 고등학교의 사사키 로키, 백육십삼 킬로미터를 던지는 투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막, 그 많은 이닝은 못 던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 한 삼 이닝에서 사 이닝 그렇게 던진다 그러면 저는 어, 오히려 더 낫다고 봐요.
네. 아, 예.
그러면 반감이 되니까 그 다음에 나오는 투수들의 구위가 반감이 되기 때문에
음, 예. 상대적으로 쉬워 보일 수가 있죠.
우리나라 타자들이 쉬워 보일 수 있는 거죠.
네. 대한민국의 일 회 말 공격입니다. 일 번 타자 이주형, 이번 대회 이십일 타수 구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이번 대회에서 이주형 선수는 상당히 출루를 잘하고 있습니다.
초구 백사십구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이주형 선수가 출루율이 오, 오 할 오 푼 육 리니까
어, 예.
열 번 나오면 다섯 번 이상을 지금 출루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구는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했습니다. 중삼 때 이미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사사키 선수가 던졌다고 하고, 어, 올해 봄에 이 청소년 대표 후보 합숙 훈련 때 백육십삼 킬로미터를 찍으면서 일본 열도가 지금 들썩였어요.
그렇습니다. 십 대가 그런 빠른 구속을 던지기는 쉽지 않은데
그렇죠. 삼 구는 변화구가 높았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대한민국도 소형준 선수도 그렇지만 또 장재영 선수도 상당히 빠른 볼을 던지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땅볼 유격수 잡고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슬아슬하게 아웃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변화구보다는 그러니까 평상시보다 포인트를 많이 앞에다 두고 타격을 해야 됩니다.
네.
사사키 투수가 한국 넘어오기 전에 연습 경기 때 오른손 중지에 물집이 잡히면서 어, 이번 대회 첫 등판이 좀 늦어졌고요. 이 번 타자 김지찬, 초구는 바깥쪽 볼입니다.
스피드는 백오십이 나오고 있지만 볼끝은 소형준 선수가 훨씬 좋게 보입니다.
음, 네. 몸쪽 깊었습니다. 물론 구속 때문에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사실 아직 투수로서의 완성도는 조금 떨어진다는 평가가 있어요.
우리나라 소형준 선수가 더 완성도는 높다고 보입니다.
그렇죠. 투볼 노 스트라이크. 삼 구 낮게 쓰리볼.
좋아.
이 번 타자 라온고등학교 김지찬.
김지찬 선수 다부지고 또 안타도 지금 열한 개를 때려내고 있기 때문에 뭐 던질 데가 없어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카운트가 완전히 몰려있는 사사키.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
낮아요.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발빠른 김지찬이 누상에 나갔습니다. 누상에 나갔을 때 더욱 위력적인 김지찬.
신경 많이 쓸 겁니다.
그렇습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주자도 빠른 주자고 또 빠른 볼을 박주홍 선수가 홈런을 두 개를 뽑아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만큼 빠른 볼에 상당히 강한 박주홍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이번 대회 십칠 타수 육 안타. 지난 두 경기 연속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 삼 번 타자 박주홍.
초구부터 포인트 앞에다 두고 자신 있는 스윙을 해야 되겠습니다.
초구 많이 빠졌습니다. 박주홍 선수도 감이 많이 올라왔고 오늘은 이제 또 좌타자로서 삼 번 타순 배치가 됐습니다.
먼 쪽보다는 몸쪽에 가까운 코스를 어, 예상을 하고 타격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네. 원볼 노 스트라이크. 낮았죠. 볼투. 자, 공은 빠릅니다만 지금 스트라이크 존에 찾아 들어오지 못하고 있어요.
투수가 제구가 안 되면, 제구가 안 되면 본인의 힘을 어, 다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예.
우리로서는 지금 상당히 바람직하죠.
어제 불펜 피칭을 했다고는 합니다만 실전은 상당히 오랜만인 사사키인데요. 몸쪽 깊었어요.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
아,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제구가.
계속해서 볼만 던지고 있는 사사키 로키.
이제는 봐야 됩니다.
예. 벤치가 좀 분주해 보이는데요.
볼이 백육십이 나와도 제구가 안 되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럼요. 예. 이번엔 한복판에 들어오는 스트라이크. 쓰리 앤 원.
타격을 안 한다고 해도 볼을 한번 본다고 해도 타이밍을 정상적으로 잡아서 정상적으로 친다는 느낌을 보여줄 필요는 있습니다.
네. 자, 일단 힘 빼고 스트라이크 하나 집어넣은 사사키 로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여전히 유리한 카운트의 박주홍. 오구 받아 때렸습니다.
어, 가요!
왼쪽으로 가는 타구 좌익수. 자, 좌익수가 워닝 트랙 앞에서 잡았습니다.
자, 타이밍이 상당히 좋았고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위협적인 타격, 타격이었습니다. 지금은
그렇습니다. 어, 벌써 나가타 유지 감독이 마운드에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박주홍 선수의 타구도 어, 뭐 패스트볼 함부로 던져서는 안 된다는 어떤 경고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볼 끝에 힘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예.
지금은
일단 투수의 상태를 확인하고 나가타 감독 더그아웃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뭐 두 타자밖에 상대를 안 했는데 뭐 벌써 나옵니까?
<laughs> 오늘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경기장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관중석의 스피드건들이 아주 <laughs> 곳곳에 이 선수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일 루 견제. 김지찬 선수가 이번 대회 도루가 일곱 개입니다. 전체 일 위. 타석에는 사 번 타자 덕수고등학교 장재영. 초구 바깥쪽 벗어나왔습니다.
제구가 안 되는 이유도 어, 일 루에 김지찬 선수가 있기 때문에 김지찬 선수는 뭐 나가면 이 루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이 루 무조건 가니까 의식하다 보면 토, 어, 투구 동작 빨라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스윙. 장재영 선수도 지금은 잘 노렸던 것 같은데,
끝이 없으니까 그렇게 끝이 좋은 게 아니니까 부담 갖지 않고 타격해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일 루에 발빠른 김지찬. 타석에는 사 번 타자 장재영. 또 한 번 일 루에 견제해보고 있는 사사키.
또 우리 타자들이 어저께 대만이랑 경기를 했을 때 백오십 가까운 볼들을 쳤단 말이에요.
예.
어, 지금 그거보다 못하니까 편안하게 타격을 할 필요 있어요.
주자 뛰었습니다. 김지찬 일 루에 들어갑니다.
살았어요.
도루 성공. 이번 대회 여덟 개째 도루 성공시키고 있는 김지찬. 이제 대한민국 득점권 찬스.
잡을 수가 없어요. 김지찬 선수는.
그렇습니다. 김지찬 선수가 뭐 가다가 미끄러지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살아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 리플레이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리는 건데도 슬로우 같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예.
<laughs> 굉장히 빠릅니다. 이 사 주자 이 루가 됐습니다. 바깥쪽 들어왔군요. Two and two.
지금같이 먼 쪽에 잘 들어오는 볼들은 뭐 어쩔 수 없으니까 홈플레이트 안쪽으로 들어오는 몰리는 어, 볼들을 받아서 쳐야 되니까
예. 그렇, 그렇습니다.
내가 못 쳤네 이런 생각 가질 필요 없어요.
예. 오 구째를 맞는 장재영. 변화구 장재영 선수의 머리 근처로 날아왔습니다.
변화구 제구가 안 되니까 우리 선수들은 빠른 볼만 노리고 있으면 돼요.
그러네요. 예. 네. 풀카운트가 됐습니다. 이번 대회 첫 등판에 나선 사사키 로키.
지금 타석에 있는 장재영 선수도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게 던지니까.
맞아요.
예.
풀카운트. 스윙 삼진. 자, 대한민국 일 회 말 김지찬 선수의 볼넷 출루 이후에 도루로 어, 득점권 찬스가 왔지만 점수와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스코어 영 대 영, 경기 이 회로 넘어가겠습니다. 기장입니다.